구독, 좋아요.
함께 하겠습니다. 많은 팀들이 조금 더 참가를 했습니다. 자, 특히나 눈에 띄는 이곳이 홈팀이 되겠습니다. 아잇 익산과 리바운드의 경기가 펼쳐지겠습니다. 계속해서 전병준 감독과 함께 하겠습니다. 아잇 익산에도 저희가 익숙한 선수가 있네요. 이제 방영기 선수, 키가 2m 5cm입니다.
네.
이 선수도 이제 대학 시절까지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그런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아무래도 이 리그부를 시청하시는 분들은 이 선수가 어느 학교였더라 이렇게 다들 한 번쯤은 <laughs> 되짚어 보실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수비가 됐어요.
오.
그리고 방영기의 득점. 아이딕산에는 홍재식, 문영필, Cho Hyo-hyun, 방영기 선수가 함께하고 있고요. 리바운드에는 박송우, 이성헌, 박찬서, 조민하 선수가 함께하겠습니다. Shot clock 5초에서 편하게 던져보네요. 들어갑니다.
<laughs> 그러게요.
쇼맨십을 보여주네요.
나 안 막어?
Cho Hyo-hyun 선수의 득점. 네.
<laughs> 나 는다 뭐 이런 거죠.
네, 그렇죠. 어깨춤 한번 쳐주고 이제 득점으로 만들어냈습니다.
네.
다시 한번. 하지만 방영기의 리바운드.
아, <laughs>
아니 2m 넘는데 post up을 저렇게 해버리면 <laughs> 무서운데요, 그냥.
그렇죠. 네.
네. 또 다시 리바운드 올라갑니다. Cho Hyo-hyun. 뭐 편하게 던지네요, 외곽.
아,
스코어 6대0. 자, 리바운드 입장에서는 이 방영기에 대한 비책을 좀 빠르게 생각을 해봐야겠습니다. 이 3대3이 꼭 키가 중요한 건 아니겠습니다만, 네.
그렇죠. 어이, 그럼요. 네.
저희가 이 경기 중간중간에 여러 가지 대화를 하는데 저희 방금 사업 아이템 하나 나왔잖아요. 네. 저희가 <laughs> 골때녀 같은 이 3대3 농구를 컨텐츠로 한 예능 방송을 한번 어느 방송사에서든 저희 <laughs> 한번 준비를 해주시면 이 전병준 감독께서 바로 출동을 하실 것 같습니다.
아, 그럼요. 그렇죠. 아주 잘 뜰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아, 너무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 트리플잼 얘기를 많이 하셨는데 저희 혹시 트리플잼을 잘 모르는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어떤 대회였는지 한번 소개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네. 아, 예. WKB라는 그 여자 농구 연맹에서 주최하는 그 대회고요.
네. 네네.
요번에는 그 여자 프로팀만 나오는 게 아니라 일본 팀, 그다음에 뭐 태국 팀, 뭐 싱가폴, 뭐 필리핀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국제적인 성격을 띄웠고, 그다음에 저희가 이제 대표 선수들이 여자 대표 선수를 해갖고 같이 나갔었거든요.
아, 네. 그렇죠. 네.
아, 요번에 대회가 너무 성공적이게 잘 이루어졌습니다.
네네.
WKBL에서도 너무 잘해줬고요.
다들 아시겠지만 그 영등포에 가면 큰 쇼핑몰이 있거든요.
네. 네네, 타임스퀘어라고.
네.
<laughs>
그곳 실내에서 직접 저희가 대회를 했습니다. 아마 지나가다 보신 분도 있을 텐데 저희가 그런 대회를 더욱 많이 개최하면서 3대3 농구를 많이 알릴 수 있도록 저희 전병준 <laughs> 감독께서 많은 힘을 쓰고 계십니다.
아, 그럼요. 네네.
지금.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네.
<laughs>
자, 리바운드가 쫓아가는 점수가 좀 나왔습니다만 9점 차까지 지금 스코어가 벌어졌습니다.
네.
아, 이 홈팀의 무서움, 매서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또 다시 올라가죠. 아이딕산에서는 문영필 선수와 Cho Hyo-hyun 선수가 외곽을 던지면서 방영기 선수가 페인트 존 안쪽 대부분을 책임지는 그런 패턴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물론 해외팀 중에도 이런 패턴을 가져가는 팀도 있겠습니다만은 이런 경우에서는 저 빅 맨을 어떻게든 파울 아웃을 시킨다든지 부담감을 느끼게 만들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려면 이 외곽이 <laughs> 들어가야 되는데, 네, 자, 외곽이 들어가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죠. 외곽이 들어가야 되겠죠. 네.
오호, 정확도에서는 Cho Hyo-hyun 선수가 오늘 굉장히 높은 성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파울로 끌어놓고 벤치 멤버의 투입. 스코어는 12대2.
아,
아, 네네.
아이디슨 팀은 이번 대회 우승하려고 작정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뭐 멤버들이 <laughs> 너무 좋네요.
그렇습니다. 방영기의 리바운드.
아우, 깔끔해요.
깔끔합니다. 아이딕산.
네.
홍재식 선수의 득점. 2포인트 들어가지 않습니다. 홍재식, 조효현에게. 저희가 항상 실외에서 하다가, 물론 저희가 지난 우천 때 서울대회에서 실내에서 잠시 진행하긴 했습니다만, 실내에서 하면 장점이 이 선수 겸 관중들이 생기는 거잖아요.
네네.
직접 상대 팀들의 경기를 보면서 환호도 보내고 함성도 보내고, 이 관중이 있고 없고가 선수들 기량에도 차이가 생기거든요.
그렇죠. 네. 네네. 어유, 그럼요.
네.
그리고 이번 대회는 이제 바람의 저항이 없으니 아마 더 정확한 슛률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우, 그렇죠. 그렇군요.
네.
네. 아, 이걸 이렇게 턴오버를 시키네요.
아, <laughs>
네. 계속 던집니다. 2포인트.
아,
절반가량의 시간이 남았습니다만 양팀 모두 지금 양궁 농구 모드이기 때문에요. 방영기 선수가 좀 흔들어줄 필요가 있죠.
<laughs>
네. 방영기의 득점 15대3. 리바운드에서도 로테이션을 계속 가동 중입니다만은 확실히 2m는요 외국 선수들이라도 부담스럽거든요.
네.
네.
그렇죠.
네.
아,
홍재식 건네주고, 자, 지금 폭탄 돌리기가 되나 했는데 그래도 마지막에 점을 찍었어요.
어,
17대3.
서로 서로 감을 잡아보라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제가 보니까는, 네.
네, 돌아 나오네요.
아, 이런 게 들어가 줘야 되는데.
네, 리바운드 입장에서 좀 갑갑한 상황이에요.
<laughs> 네.
아, 득점 인정 반칙이 됐나요?
네, and one이네요.
네, and one이 주어지겠습니다. 홍재식의 파울.
홍재식 2포인트. 강영기의 리바운드. 자, 스텝 하나로 다시 한번 tip-in 시도. 밖으로 공이 좀 돌았습니다. 문영필. Shot clock 8초. 리바운드는 좀 기울어진 경기겠지만 본인들 경기 감각을 좀 끌어올릴 필요는 있겠습니다.
그렇죠.
문영필 floater. 하지만 소유권 리바운드에게 완전히 속였어요. 다시 한번 아잇 익산의 기회. 강영기 건네주고 2포인트. 약간 집중력이 떨어졌나요? 남은 시간 3분 54초. 강영기의 리바운드. 문영필 날아가네요.
아, <laughs>
네. 19대 6에서 19대 4죠. 19대 4에서 남은 시간 3분 33초. 아마 초창기 한국 농구에서도 뭐 한기범 선생님도 계시지만 뭐 하승진 같은 선수가 나오기 전에는 저 2m라는 신장은 저희가 생각할 수가 없었잖아요.
네. 어이, 그럼요. 어이, 그렇죠.
네네. 혹시 현역 시절 가장 기억에 남으시는 부딪혀본 빅 맨이 있으실까요? 추억의 이름들이 좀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 많이 나오죠.
네네.
네, 고등학교 때는 뭐 현주엽 선수부터 해갖고 뭐 서장훈 선수도 있고 뭐 부대찌개는 많이 부대쳤죠.
아, 네네. 아, 재밌는 얘기가 조금 더 나올 시점에 저희가 딱 익산 선수들이 21점을 채워버려서요.
어, <laughs>
다음 경기에 저희가 좀 더 길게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아이고,
네, 3분 3초를 남기고 21대 4 아잇 익산이 승을 거뒀습니다.
예.
저희는 잠시 후에 돌아와서 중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원광대학교 체육관입니다.